안녕하십니까? 네, 오늘은 쑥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이 쑥은 우리 주변에 너무 흔해서 사실 주목을 잘 안 하지만 여러분들 쑥이 몸에 좋다는 것은 다 아실 겁니다. 쑥의 종류가 워낙 많다 보니 주로 특별한 쑥이라고 할 수 있는 사철쑥이나 개똥쑥, 물쑥 등을 영상으로 소개를 많이 드렸는데요. 오늘은 우리 주변에서 흔히 볼 수 있는 일반 쑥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이 쑥은 국화과의 대표적인 식물로 한방에서는 애엽이라고 합니다. 잎줄기와 뿌리 전초를 약용할 수 있고요. 쑥과 약쑥, 산쑥, 황해쑥 등을 모두 같은 약재로 씁니다. 맛은 쓰고 맵고 따뜻한 성질이고요. 독성이 없습니다. 이른 봄에 어린 수는 대표적인 봄나물로 이용되는데 쑥떡, 쑥국, 튀김, 부침개, 쑥밥, 발효액, 차 등으로 다양하게 식용할 수 있습니다. 약재로서는 쑥의 채취 시기는 6월에서 7월경이 좋습니다. 8월에서 9월에는 꽃이 피는데요. 꽃이 피기 전에 그것을 채취해서 그늘에 말려 쓰는 게 좋습니다. 이 쑥은 따뜻한 성질의 약재로 몸을 따뜻하게 해주므로 냉증이 좋습니다. 냉기로 인한 설사, 복통이나 수족 냉증에 효능이 있습니다. 몸 안에 습기와 냉기를 내보내는 작용으로 각종 여성질환에 좋고요. 식물성 에스트로겐이 풍부해서 갱년기 질환에도 도움이 됩니다. 단백질 성분인 아르기닌과 정자 생성에 도움이 되는 아연이 풍부해서 남성에게도 좋은 약재입니다. 이 쑥을 먹으면 혈액순환이 원활해지고 콜레스테롤 제거로 피가 맑아지며 중성지방 분해를 촉진해서 고혈압, 심혈관 질환 등 혈관 건강에 아주 좋습니다. 풍부한 비타민 A와 C는 면역력을 강화시키고요. 다양한 미네랄 성분은 산성체질 중화, 노화 방지, 피로회복에 도움이 됩니다. 네, 또한 간 기능 개선으로 만성 간염, 간경변증에 효과가 있고요. 해독작용이 우수하고 혈당 조절에 도움이 되어 당뇨에도 효과가 있습니다. 위장 건강이 좋아지고 그 밖에도 항암, 눈 건강, 골다공증, 각종 염증, 호흡기 질환에도 좋은 약재입니다. 네, 쑥의 효능을 간단히 알아봤는데요. 주변에 너무 흔한 풀이지만 사실 옛날부터 쑥은 약초 중의 약초로 오래된 병도 고친다고 했습니다. 쑥처럼 생명력이 강하고 우리 주변에 흔한 풀이 좋은 약초입니다. 네, 요즘이 가장 좋은 채취 시기이고요. 지상부를 채취해서 그늘에 잘 말려서 하루에 5 내지 10g 정도씩 달여 마십니다. 임산부는 복용하지 않습니다. 오늘 쑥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